조건없이 그냥 주라. 안녕하세요. 갓데이트의 윤영아입니다. Give and take란 말이 있습니다. 이건 사심 있는 나눔입니다. 아니, 정확히 말하면 이건 나눔이 아닙니다. Give and take란 말은 주고받는다라는 뜻인데 원래 상대방이 가격하게 하고 자기는 반대로 더 큰 가격을 하는 것을 말합니다. 주긴 주는데 더 큰 무언가를 바라고 주는 것이 give and take입니다. 특히 연예인들이나 또 기업인들 중에 순수한 마음으로 기부하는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 또 자신의 이미지나 또 그런 것을 관리하기 위해서 수천만 원에서 수억 원까지 사심을 가지고 기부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철저한 give and take 논리로 조금 선행을 베풀고 좀 더 큰 인기와 이득을 취하려는 사람들이 많다는 겁니다. Give and take로 남을 도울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그 자체가 선한 행동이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그렇다면 진정한 선한 행동은 어떤 동기가 필요할까요? Give and take가 아닌 그냥 조건 없이 그냥 주는 겁니다. 엘리야가 활동하고 있던 시대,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뜻대로 살지 않고 바알과 아세라상을 섬기고 온갖 음란과 죄악에 빠져 살았습니다. 그때 하나님은 저들의 죄악을 깨닫게 하시기 위해서 무려 3년 6개월 동안 땅에 비가 내리지 않게 하셨습니다. 그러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로 인해 기근으로 큰 고통을 받게 되었습니다. 가뭄으로 인해 산에 또 들에 사는 들짐승뿐만 아니라 사람들도 먹을 게 없어 기아로 죽어가는 일이 많게 되었습니다. 그런 어렵고 힘든 시기에 시돈이라는 땅에 한 과부가 살고 있었습니다. 기근으로 큰 고통을 받던 그 시대에 과부의 삶은 어떠했을까요? 너무도 힘든 삶을 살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 사르밧 과부 역시 나무가지나 이삭을 주우면서 아들과 함께 하루하루를 연명하며 살고 있었습니다. 심각한 가난과 기근으로 인해 먹을 음식조차 다 떨어지게 되자 결국 사르밧 과부는 남은 가루 한 움큼과 기름으로 떡을 구워 먹고 아들과 함께 죽기로 작정합니다. 그렇게 절망적인 상황 속에 엘리야 선지자는 하나님의 명령을 쫓아서 그 사르밧 과부에게로 갑니다. 그리고 그녀에게 먹을 것을 달라 말합니다. 참 기가 막힌 상황 아닌가요? 아니, 참 황당한 상황이 아닐 수 없습니다. 마지막 남은 음식을 먹고 죽으려 하는데 그 음식을 달라고 한다? 하지만 사르밧 과부는 자기와 아들이 마지막으로 먹으려 했던 떡을 구워서 엘리야 선지자에게로 가져가서 극진히 대접합니다. 그렇게 대접하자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가뭄이 지나도록 가루와 기름이 떨어지지 않는 기적이 일어났던 겁니다. 나눔은 이처럼 기적을 만듭니다. 무엇보다도 진정한 나눔은, 아니 가장 가치 있는 나눔은 내가 소유한 가장 가치 있는 것으로 나누는 것이라 생각합니다. 사르밧 과부처럼 자신의 가장 소중한 것을 아낌없이 드릴 때 놀라운 하나님의 축복을 경험하실 수 있을 겁니다. 성경에 보면 요한과 베드로가 성전을 올라가는 장면이 있습니다. 그때 성전 미문에 한 다리가 불편한 자가 앉아서 구걸하고 있습니다. 그는 매일 그날 먹을 것을 구걸합니다. 요한과 베드로가 다가오자 소리치며 도와달라고 합니다. 자, 그때 요한과 베드로가 소유하고 있었던 것이 무엇입니까? 그가 필요로 할 만한 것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사실 요한과 베드로에게는 어마어마한 것이 있었습니다. 바로 예수 이름의 권능이었습니다. 베드로는 성전 미문에서 구걸하는 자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살짝 제가 나름대로 의역했습니다. 당신이 필요로 할 만한 은과 금은 제게 없습니다. 지금 동전 몇 닢조차 도와줄 수 없지만 제게 있는 것을 당신께 꼭 드리고 싶습니다. 제게 있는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입니다. 그 능력이 당신을 살게 할 것이고 그 능력이 당신을 걷게 할 것입니다. 그러니 곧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시오! 금과 은 나 없어도 내게 있는 건 네게 주리. 곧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그런 걸었네 뛰었네 찬양했네. 그런 걸었네 뛰었네 찬양했네. 곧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네. <laughs> 이 찬양처럼. 그러자 그 다리 불편한 자는 예수 이름을 의지하여 일어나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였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찬양까지 했습니다. 사실 누군가를 도와주고 구제하고 싶어도 늘 풍족히 나누어줄 만큼 여유로운 사람은 그리 많지 않습니다. 하지만 오직 내 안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네, 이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은 늘 풍족히 나누어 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무엇을 가지고 계십니까? 갓데이트의 윤영아였습니다.